어떤 사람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부처도 믿습니다. 라고 한다면 진짜 크리스천일까요? 어떤 사람이 나는 크리스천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공산주의가 좋다고 한다면 어떨까요?
애초에 공산주의는 신은 없다고 부인하니 크리스천은 공산주의를 처음부터 따를 수 없습니다. 그럼 크리스천이 좌파 세력을 지지할 수 있을까요? 좌파는 공산주의자들과 협력하며 그들의 정책 방향을 함께 만들어가는 휘림 속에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왕의 개념을 거부하고
동성결혼이나 다자결혼 등 새로운 형태의 가족 구조를 진보라는 이름으로 포장합니다. 좌파는 모든 신을 동등하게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하나님을 그중 하나의 신 정도로 격하시켜버립니다. 물론 크리스천은 보수나 우파 안에서도 잘못된 점이 있다면 얼마든지 지적할 수 있고 비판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 정책에 대해 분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비판은 보수의 자리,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리에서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처음부터 부인하는 진영에 서는 것은 나는 예수님을 믿어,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깨어나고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의 자리를 지키십시오.